안녕, 태태진입니다. 오늘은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재이님 어, 대량 랜덤, 대량 랜덤박스 오만 원, 어, 요거는 골고루 원했고요. 그리고 까미젤리 랩핑지 한 세트, 원숭이 삐까조개 마카롱 보무소 한 세트, 램믹 삼십 장, 그리고 입점 작가님 거에서 매미 랜덤 봉투를 구매해주셨고요. 일단은 무료 배송해가지고 총 육만 구천오백 원어치 나왔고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대량 랜덤박스, 랜덤박스는 세 배 해가지고 십오만 원어치 들어갑니다. 우선은 개별로 구매해주신 요거 보라 젤리 까미 랩핑지 한 세트랑, 그리고 여거는 랩핑지 믹스예요. 여기 안에 여러가지 랩핑지들 있고, 여기 앞에는 이렇게 제가 요즘에 또자님 랩핑지 본인이랑 따라 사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한 장씩 넣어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또자님 도안도 은근 많아가지고 많이 들어가요. 그 다음 대량 랜덤박스에 들어가는 이거 랩핑지 두 세트, 그 다음으로 이거는 젤리까미 소봉투도 이렇게 네 세트 넣어드렸고요. 그 다음 떡메모지로는 이거는 포도 대떡메모지 두 권, 이거는 여우냥 떡메모지 두 권, 그리고 이거 모찌 냉장고 떡메모지랑 모찌책 떡메모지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네 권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거 아직 이벤트 중인 디테도 한 통 들어가게 되고, 요거는 재고가 지금 엄청 없는데 이게 고민이에요. 그래서 또 발주를 할지 말지 아직은 고민입니다. 우선은 이거 입점 작가님 거 구매한 거 매미 랜덤 봉투 한 개, 그 다음으로 이거는 젤리 매미 인스 다섯 세트, 이거는 바닷가 매미 인스 다섯 세트에서 이렇게 총 매미 인스들도 열 세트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으로 여기 키치삐 이거 원 세 세트, 이거는 잠깐만 여기다가 이렇게 놔줄게요. 그리고 여기 키치삐 쓰리 세 세트, 토마토 까미 세 세트, 이거 잠자는 여우냥 이거 세 세트, 선녀 여우냥도 세 세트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으로 이거는 판사 매미 다섯 세트, 그리고 여기까지 다섯 세트, 이거는 변기 매미 다섯 세트, 그 다음에 지니 시리즈 넣어드렸는데 이거 근위병 지니 다섯 세트, 한복 지니 다섯 세트, 그리고 이거는 치파오 지니랑 이거는 러시아 전통의상 지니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. 이렇게까지가 해서 오만 원 세 배 해서 십오만 원어치 구성은 끝이 났고, 그 다음으로 선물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어, 저번에도 구매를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에 이거 오십 장씩 해서 대량으로 선물을 넣어드렸는데, 이거 야구선수, 이거 농구선수, 이거 숫자를 잘못했는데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축구선수까지 해서 이렇게까지 해서 오십 장씩 또 들어가게 되고, 그 다음으로 이거를 제가 포장 못 해드려가지고 이거 오피피 쓰시라고 이것도 넣어드렸고, 그 다음 구매하실 때 수동 오피피가 필요하다고 하셨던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그냥 이 정도 해가지고 몇 장인지 따로 안 썼어요. 그냥 제가 손에 잡히는 대로 넣어드렸습니다. 그 다음으로 이것도 선물인데 우선은 이거는 검사 매미 다섯 세트, 이거는 변호사 매미도 다섯 세트, 이거 급식판 수수랑 이거 모래놀이 수수까지 해서 이렇게 다섯 세트 다섯 세트씩 해서 총 열 세트 이렇게 선물로 넣어드렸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선물입니다. 대량 박스는 원래 선물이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선물까지 포함해가지고 엄청 엄청 많이 구성을 해드렸고요. 그 다음으로 여기 먹거리로는 알초랑 제가 불량식품을 많이 시켰는데 아직까지 배달이 안 오고 있습니다. 저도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감자칩도 두 개 해가지고 들어가게 됩니다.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제이님 구성소개 영상이었고요. 구매하신 분들 설명 참고하시고 그리팅 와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!